안녕하세요. 양평 연세부동산입니다. 저는 지금 개군면 공세리에 나와 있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요, 토지예요. 분양 중이고요. 어, 열 필지 정도 됩니다. 토목공사는 거의 다 끝났고요. 들어오셔가지고 주택만 지으면 됩니다. 정화조 그리고 지하수 다 돼 있고요. 전기도 다 지하로 매립되어 있는 상태입니다. 보시다시피 여기도 되게 아늑해요. 산으로 이렇게 안아준 느낌? 지금 토목공사 해놓은 거 보시면은 그쵸. 그리고 개군면이 좀 우사가 많은데 여기는 혐오시설은 없습니다. 저 건너쪽에는 기존에 이제 신축단지 지금 자리 잡고 있는 데고요. 음, 여기는 개군면에서, 음, 개군면이긴 하지만 원덕역을 이용하셔야 되고요. 원덕역 여기서 한 오 분 정도밖에 안 걸립니다.